십일 방송되는 케이비에스 예능 프로그램 옥탑방의 문제아들에는 명세빈이 출연한다. 이날 명세빈은 과거 추억의 커피 씨에프 속 명대사 저 이번에 내려요를 즉석에서 재현하며 추억을 소환시켰다. 이어 명세빈은 청순미의 대명사라는 수식어에 대해 이 나이에 부끄럽다. 청순이 아닌 청승 쪽이 아닐까라고 민망해하면서도 청순이라는 글자를 의인화하면 명세빈이라는 정형돈의 말에 화색을 감추지 못해 웃음을 자아냈다. 또한 구십 년대 대표 청순의 아이콘이었던 명세빈은 당시 이미지 때문에 대중들이 많은 곳에 잘 못 가지 않았냐는 질문에 목욕탕을 한 번 갔다가 나에게 모든 시선이 집중되는 걸 느끼고 갈 데가 아니구나 싶었다라고 털어놓아 관심을 모았다. 이어 이미지 때문에 나를 청순하게만 보시니까 화장실도 편하게 못 갔다. 항상 매니저를 대동해서 다녔다. 최대한 사람들이 없을 때 가려고 신경 썼던 것 같다라며 감춰뒀던 고충을 토로했다. 한편 신승훈의 뮤직비디오에 출연하며 데뷔하게 된 명세빈은 백화점을 갔다가 신승훈을 우연히 보게 돼 너무 신기한 마음에 계속 따라다녔는데 신승훈 매니저가 두리번거리던 나를 발견하고 뮤직비디오 출연을 제의했다며 남다른 캐스팅 비화를 전해 흥미를 유발했다. 이어 명세빈은 당시 뮤직비디오에서 춤을 췄어야 했는데 춤을 못 추는데 일단 하겠다고 했었다고 밝혀 웃음을 자아냈다고. 그녀는 얼마 전 신승훈이 한 방송에 출연해 나에게 속았다고 하더라. 방송을 본 뒤 신승훈에게 그때 캐스팅해주셔서 감사하다고 인사를 전했다고 밝혀 훈훈함을 자아냈다는 후문이다. 한편 명세빈은 천구백칠십오 년생으로 올해 나이 사십칠 세이다. 동갑내기 연예인으로는 이수근, 하리수, 이선균, 라미란, 한고은, 이태란, 김병만, 추성훈, 윤손하 등이 있다.